안녕하세요. 저는 앵클로 헤어 디자이너 목혁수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스타일은 헤어 응급처치 스타일입니다. 정말 말 그대로 이건 응급처치 스타일이에요. 머리를 자연스럽게 따서 한동안 묶어놓고 있은 다음에 풀면 웨이브가 생기는 걸 제가 알고 있는데, 이 웨이브는 이 정도 기장이라든지 좀 긴 기장에서는 하면 되게 지저분한 느낌으로 많이 나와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거는 아주 쉽습니다. 머리를 두 갈래로 나눕니다. 자연스럽게 손으로 빗질을 하신 다음에 이런 뿌리는 왁스 같은 볼륨 살리는 제품 같은 게 있어요. 웨이브를 만들고 싶은 부분에 이 왁스를 한 촉촉할 정도로 뿌려줍니다. 그런 다음 반으로 나눠주시고요. 이렇게 집에서 그냥 꼬듯이, 꽈배기 꼬듯이 이렇게. 그러면 왁스를 조금 뿌려놨기 때문에 훨씬 쉽게 돼요. 최대한 끝까지 해주신 다음에 고무줄로 이렇게 놔주세요. 이렇게 하고 아까 그 왁스 있죠? 뿌리는 왁스. 그런 거를 끝부분에 살짝살짝 뿌려줍니다. 또는 그냥 스프레이를 뿌려주셔도 돼요. 제가 이제 한번 풀어볼 텐데요. 그냥 집에 항상 있는 이런 쿠션 브러쉬, 이건 집에 누구나 하나씩은 있거든요. 그리고 쓰기가 가장 편해요. 자, 웨이브가 어느 정도 생겼죠? 이 상태에서 밑에서부터 자연스럽게 빗어줍니다. 제가 분명히 아까 말 때 밑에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마는 게 중요하다고 설명을 드렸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풀었을 때 이런 모양 때문이에요. 웨이브는 만들어졌는데 머리가 되게 부실부실해진 거예요. 그러면은 빗질을 하면 정전기 때문에 더 부실부실해져요. 이럴 때는 오일을 씁니다. 뿌리는 오일도 괜찮고 이렇게 짜서 쓰는 오일도 괜찮고, 귀 밑으로만 발라주세요. 자, 어떠세요? 드라이 한 것 같죠? 꼭. 모발이 워낙 얇아서 어떻게 볼륨을 살릴까? 응급처치로 할 수 있는 정말 쉬운 방법, 이거. 그리고 뭐 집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이런 파우더 볼륨 스프레이, 그리고 그루프. 우선 뿌리가 안 산다고 생각하는 부분에 이렇게 볼륨 스프레이를 이렇게 뿌려주세요. 거울 보고. 이거는 누구나 다 아실 수 있어요. 한 번, 그리고 밑에도 두 번, 그리고 세 번.
이런 식으로 이걸 뿌려주는 이유는요, 이제부터 설명해 드릴 텐데, 이 그루프가 잘 말려 있게끔 만드는 거예요. 빗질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잘 말려 있죠? 여기도 밑에도 마찬가지. 빗질 안 하셔도 돼요. 빗질 하면 그건 응급처치가 아니죠. 전문가죠. 이렇게 꽉 껴놓으세요. 이렇게 꽉 껴놓으세요. 볼륨이 잘 안 사는 부분이 이 부분이거든요. 그런 다음 반을 꼬아서 꽈배기 모양으로 꽈줍니다. 여기서는 약간 힘을 줘서 꽈줘야겠죠? 왜냐면 볼륨이 많이 살아야 되니까. 우선 이걸 빼보겠습니다. 빼고 빼고 빼고. 어쨌든 웨이브는 나왔네요. 근데 빗질을 했을 때 볼륨이 살았을까요? 궁금하네요. 저 어떠세요? 제가 봤을 땐 볼륨이 이 부분에 꽤 많이 산 것 같은데, 옆이랑 비교해 봤을 때. 두 번째 모델분 같은 경우는 모로칸 오일이나 헤어 에센스를 바르지 않은 상태예요. 오해를 하시고 잘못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에센스는 정말로 조금만 발라도 되는 건데 이렇게 막 흠뻑 떨어질 정도로 발라가지고 이 위에서부터 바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오일을 바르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그냥 <laughs> 여기 볼륨은 죽고 여기는 발랑 까진 일명 삼각김밥 또는 자갈치머리가 되는 거죠. 기존에 나와 있는 제품들이 되게 많아요. 볼륨 스프레이 같은 게 있어요. 손으로 살짝 마사지 해주듯이 발라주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빗질. 어떠신가요? 이런 식으로 뿌리는 파우더 하고 나서는 항상 이렇게 손으로 좀 마사지를 해주시라는 당부를 좀 드립니다.
저는 쇼를 많이 해서 머릿결이 잘 상해요. 그래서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트리트먼트 관리법을 알고 싶어요.
내 스승님 때서부터 이거를 해온 방법인데, <laughs> 우선은 집에서 샤워를 깨끗이 하고서 샴푸만 해. 샴푸만 하고서 머리를 드라이기로 손대지 말고 뿌리만 말려. 다. 끝에 안 말려도 돼. 머리를 이렇게 2등분을 해. 어쨌든 샤워를 하고 난 직후니까 물이 좀 묻어 있겠지? 삐삐머리처럼 꽉 묶으면 안 돼. 옆으로 섹시하게 대충 묶었지. 그런 다음에 이런 트리트먼트 같은 거를 샴푸하고 나서 컨디셔너 하는 거 있지. 비싼 거 꼭 안 써도 돼. 이거를 이런 식으로 쫙 손에 발라. 그런 다음에 이렇게 바른 다음에 그냥 두꺼운 빗 같은 거 있잖아. 쿠션 브러쉬 같은 걸로 빗어. 머리 안까지 다 들어갔지 지금. 다 들어갔지. 랩을 미리 한 이런 정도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싹 이렇게 김밥 말듯이.
그런 다음에 그루프 <laughs> 사면은 죽은 이거 있어. <laughs> 이걸로 위에 한 번, 맨 밑에 한 번 이런 식으로 꽉 싼 다음에 그냥 자.
자요?
트리트먼트를 뿌리까지 하지 않고서 밑에만 있는 거는 상관없거든. 넌 지금 너무 건조해. 이런 식으로 그냥 한 다음에 옆으로 느슨하게 묶으라는 거는 나중에 아프니까.
음,
뭐 어떻게 해도 이거는 안 풀리거든. 이렇게 하고서 사실 1시간 있다가 헹궈도 되고 피곤할 때 그냥 자도 돼.
음,
알았지? 이렇게 한 다음에 헹구면 완전 머릿결이 샤랄랄라.
간단하고 좋네요.
내가 우리 스승님과 만들어낸 거.